음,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 곧바로 철수해야 합니다. 이 전투에는 아무런 이득도 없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말하지 마라, 방패 소녀여. 음, 이미 퇴로도 막혔다. 어, 여기서는 단단히 마음먹을 수밖에 없어. 음, 유감이지만 그 말이 맞아 마슈. 일단 교전을 시작한 이상 싸워서 활로를 연 수밖에 없어. 아니, 잠자코 몰래 빠져나갈 수 있었는데 그... 어허, 그런 소리 말라고. 이 땅에 몰아치는 바람에 페르시아의 기운을 문득 느껴서 말이지. 끓어오르는 혈기로 아주 그냥 내달렸던 나날의 향수야. 음, 그래서니까 나도 모르게 그만 아, 이쯤에서 한번 날뛰어보고 싶어져서 말이지. 음, 그리고 저게 딱 적당한 녀석이 있어서. 아니, 이렇게 스트렝스한 사고회로가 다 있을까요? 선배도 슬슬 주의하셔야 해요. 음, 이런 생활은 뭐 야매로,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그런 소리 말라고. 자, 봐라, 부케팔로스도 전쟁의 흥분에 아주 고양되어 있어. 그 적토, 아니 잠깐. 보. 음, 거기는 꼬마 다람쥐도 고양되어 있다. 보시? 음, 게다가 말이지. 이 싸움 단순한 놀이인 채로 끝낸가 했는데 아무래도 그렇지 않은 모양이야. 음, 무슨 뜻이야? 예전에 이 땅에 원정을 왔을 때 우리 앞길을 가로막은 다리우스 왕의 군대뿐만이 아니야. 딱 지금 상대하고 있는 이매 맹랑 놈들과도 아주 그냥 반복적으로 조후전을 펼쳤지. 음, 그 무렵의 추억이 떠올라서일까. 아니 뭐 우리 군세에 있는 자들이 뭐 전에 없이 피가 아주 끓어오른다면서 호소하고 있어. 네? 음, 싸워하고 싶단 말이지. 옛날처럼 용맹스럽게 웅장하게 짧은 목숨과 긍지를 걸고 나의 배도 곁으로 모여 함께 모래바다에 달린 용사들이 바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짐은 왕으로서 그것에 응하지 않을 수 없지. 음, 갑자기 무슨 소리를... 응?
여기는 고유결계인가? 그렇지만은 이외야. 설마 기병인 정보광이 이런 대마술을 쓰다니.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가까이 서번트 반응을 다수 확인했어. 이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반응이 일만을 넘어. 오, 여전히 멋진 모습들을 하고 있구만. 지금까지 가슴이 떨리기 시작했어. 자, 싸움을 알리는 함성을 질러라. 눈 크게 뜨고 봐라 하랑 방패소녀여. 자, 이것이야말로 나의 왕도, 나의 인연, 나의 최강의 보구. 유린하라, 아이오니어 헤타이로이. 굉장히 방금 전에 그것이 보구인가요? 서번트의 연속 소환이라니 깜짝 놀랐어. 대체 몇 기가 있었던 거지? 저게 전부 영영일 줄이야. <laughs> 아, 정말인지 마음껏 날뛰어갔군. 음, 여전한 녀석들이었어. 하랑 그리고 방패의 소녀여. 음, 강적을 앞에 두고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는 불굴의 투지 훌륭하였다. 음, 나의 신하들도 너희들의 용맹스러운 모습을 입에 담아, 입에 모아서 칭찬했지. 음, 그러시다니 몹시 영광입니다. 다들, 아, 모두들 그 뭐랄까, 다음에도 나란히 싸울 기회가 있다면 반드시 달려오겠다고 하는군. 음, 어디 보자. 상황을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는데 다음에도 협력해준다는 말로 이해하면 되나? 그렇지. 이번 싸움에서 짐은 물론이고 나의 신하들의 모든 뜻이 정리가 되었다. 그렇게 다시 여기에 선언하도록 하겠다. 정보관 이스칸다르의 깃발 아래 우리 동방원정 혼성군은 그랜드 오더에 참가한다. 우리의 모든 혼을 담은 보구 왕의 군세, 멋지게 구사하도록 해라 나의 마스터여.